오늘은 저희가 전치사 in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이 in의 기본 뜻은 바로 어떤 경계를 가진 곳에 무언가가 들어가 있음 이라는 그림으로 우리가 쭉 풀이를 해볼 수가 있죠. 뭐 첫 번째로는 당연히 뭐 입체적인 공간에 들어가 있는 경우, 예를 들면은 뭐 나는 도서관에서 공부를 한다 이랬을 때 당연히 뭐 I study in the library 뭐 이렇게 얘기를 하잖아요. 그럼 당연히 이 the library라는 이 건물의 어떤 그 경계 안에 내가 들어가서 공부를 한다는 얘기가 되겠죠. 자, 이런 말 어떨까요? 그 남자는 이 건물 안에 있다. 예, 그러면 the man is in this building. 그 남자는 바로 이 building이라는 이 경계 안에 지금 현재 존재하고 있겠죠. 뭐 또 하나로 어, 그 남자는 지금 손에 총을 쥐고 있다. 예, 이런 걸 영어로 얘기를 할 때도 He has a gun in his hand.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자, 그런데 중요한 거는 이 전치사 in이요, 꼭 입체적인 공간 안에 들어가 있을 때만 해당되는 게 아니고 평면적인 어떤 공간, 평면적인 어떤 그 곳 안에 무언가가 들어가 있을 때도 이게 분명히 적용이 됩니다. 야, 내가 걔 얼굴을 주먹으로 때렸어. 물론 그러면 안 되겠지만 어쨌든 예문이니까요. 자, 그런 경우에 야, 내가, 내가 주먹으로 때렸으니까 영어로는 I punched 하고 걔를 때렸죠? 그러니까 I punched him. 근데 중요한 거는 내 주먹은 어디로 들어갔죠? 예, 걔 얼굴이라는 그 경계 안으로 딱 꽂혔죠. 그래서 뒤에다가 뭘 붙이냐면 in his face라는 말을 붙여요. 그래서 I punched him in his face 이렇게 얘기하면은 내가 걔 얼굴을 주먹으로 가격했다. 예, 라는 바로 이런 얘기가 됩니다. 자, 마찬가지로 예를 들어서 총을 발사하는 걸 우리가 shoot 이라고 하는데 내가 맞았다라고 얘기를 할 때는요, 비동사를 쓰고 뒤에다가 shot, 피피형을 써서 oh, I was shot. 근데 중요한 거는 이 총을 어디에 맞았는지 얘기를 할 때 정확하게 경계를 그려서 얘기를 합니다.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뭐 다리에 맞았다 이런 경우에는 in the leg. 그래서 I was shot in the leg 라고 말씀하시면 야, 나는 다리에 총을 맞았었어 라는 말이 되는 거죠. 자, 이 경계가 있는 안에 들어가 있다라는 이 그림을 그대로 이용하면 다음과 같은 표현도 가능합니다. 자, 예를 들어서 어, 저기 저 빨간 드레스를 입고 있는 여자분은 누구셔? 만약에 이렇게 물어본다고 하면요, 저 여자분은 누구셔니까 Who is that woman? 이겠죠? 자, 그런데 빨간 드레스라는 말로 red dress라는 말을 한다면 Who is that woman in red dress? 보통 이렇게 물어보게 됩니다. 뭐 이런 경우는 당연히 이 몸이라는 게 옷 안에 이렇게 쏙 들어간 경우니까 전치사 in을 쓰는 게 매우 당연하겠죠. 자, 그리고 보통 이렇게 옷 같은 경우는 뒤에 있는 옷을 빼고 앞에 색까지만 표현하기도 해요. 예, 그래서 야, 너 진짜 멋있어. 그러니까 you look great 이라는 말을 해놓고 뒤에다가 예를 들면 색깔을 붙이는 거예요. 그래서 you look great, 뭐 예를 들면 in white.
자, 그럼 이게 쉽게 말해서 너는 하얀 옷이 잘 받아 이런 뜻입니다. 눈치를 채신 분들도 있으시겠지만 그래서 영화 중에 우리가 Men in Black이라는 영화가 있었죠. 예, 그게 바로 검은 옷을 입은 남자들이라는 뜻에 가깝다고 보시면 됩니다. 자, 그리고 이 in 바로 뒤에 나오는 게 꼭 물질적인 게 아니어도 되겠죠. 예, 예를 들면은 그녀가 지금 기분이 안 좋아. 그러니까 기분이 안 좋은 기분을 영어로 bad mood라고 하는데 그럼 그 경계 안에 그 여자분이 지금 들어가 있는 거예요. 그러면 영어로는 she is in a bad mood today. 그럼 뭐 그녀는 오늘 기분이 언짢다. 우리말로 치면요. 이런 말도 있습니다. 나는 너와 사랑에 빠졌다. 이런 말 할 때 I am in love with you 이런 표현이야. 근데 생각해보면 우리말도 빠졌다라고 하죠. 그쵸? 어디 안으로 들어가는 게 보통 빠지는 거잖아요. 이렇게 보면은 영어에 I'm in love with you랑 나는 너와 사랑에 빠졌다는 분명히 언어적인 어떤 공통점이 있습니다. 언어를 초월해서 어떤 경계 안에 내가 이렇게 들어가는 거. 바로 이런 그림은 똑같이 공유를 하고 있는 거죠. 이거를 또 여실히 보여주는 예가 예를 들면 자, 그분은 어, 삼십 년 동안 교육에 몸담아 오고 있어. He has been in education for thirty years. 근데 생각해보면 우리말에 몸담아라는 말이 주는 그 그림 자체가 영어의 전치사 in과 굉장히 흡사합니다. 그러니까 이제 여러 가지 이제 사람의 분야가 있는데 그 중에 이 education이라는 분야는 분명히 그 경계가 있죠. 그 안에 이 사람이 몸을 담아왔다. 그 안에 들어가 있는 상태로 지난 삼십 년간 있었다. 라는 그런 그림이잖아요. 그러니까 이런 걸 보면은 언어를 초월해서 어느 정도 사람들은 좀 비슷한 그림을 가지고 여러 가지 표현들을 하는 것 같아요. 뭐 조금 더 나가보면 이제 뭔가를 섭취하다란 말로 영어에는 또 take in 이라는 그런 표현이 있는데 뭐 예를 들어서 운동을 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는 아시겠지만 이제 운동 후에는 이제 단백질을 드셔야 되죠. 그래서 you should take in protein after your workout 이렇게 표현하시면 운동 후에는 단백질을 섭취하셔야 됩니다. 그러니까 조금 전에 말씀드린 그 take in 이라는 말 자체가 뭔가를 이렇게 take해서 내 몸 안으로 in 집어넣는 그런 그림을 가지고 있는 거죠. 이제 언어를 초월해서 인간이 가지고 있는 어떤 그 이미지, 예, 그림 자체가 이렇게 비슷할 때가 있습니다. 이제 그러고 보면은 다음부터 말씀드릴 이 두 문장이 아마 구분이 되실 텐데요. 아, she speaks English 라는 문장과 she speaks in English 라는 문장입니다. 첫 번째는 she speaks 하고 바로 English가 나왔죠. 그러니까 어떤 그 in이라는 전치사가 들어가서 어떤 경계를 설정하거나 그러질 않았습니다. 이런 경우는 그 뜻 자체가 그녀는 영어를 구사한다는 뜻입니다. 그러니까 she speaks English라고 얘기를 하면은 그분이 영어를 할 줄 안다라는 뜻에 좀 더 가까워요. 그런데 여기다가 전치사 in을 넣어서 she speaks in English라고 말씀을 하시게 되면 그녀는 이제 말씀을 하시는데 English라는 경계 내에서 말씀을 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이 말은 어떤 뜻이냐면 그분이 영어 실력이 뭐 좋으시든 아니면 아직 초보이시든 간에 어쨌든 영어로 말을 하신다라는 말이 되겠죠.
뭐 더듬더듬 단어를 어느 정도 하시든 아니면 유창하게 하시든 간에 어쨌든 영어라는 경계 내에서 말씀을 하시는 그런 그림을 그려보시면 She speaks in English. 마지막으로 이제 미드나 이런 데서 많이 나오는 표현 중에 야, 나도 거기 합류할 거야. 나도 껴줘. 이런 말을 할 때 I'm in 또는 상대방한테 count me in 이런 식으로 in을 써서 내가 거기 들어갈게. 예, 이렇게 표현을 하곤 합니다. 자, 그럼 반대로 뭐 이렇게 어떤 일이 틀어져 가지고 야, 나는 이제 빠질 거야. 예, 라고 얘기를 하게 되면요. 우리말에 당연히 빠지다 이 말 자체가 여기 어디 안에서 밖으로 나오는 거니까 영어로 똑같이 I'm out 입니다. 그래서 영어에 재밌는 표현이 있는데 아, 우리말에 이제 속속들이라는 말 있죠. 예, 속속들이라는 이 말을 영어로 ins and outs라고 보통 표현을 해요. 뭐 예를 들어서 야, 나는 그 이야기에 대해서 속속들이 다 알고 있어 그러면 I know all the ins and outs of the story. 나는 그 이야기의 그 안과 밖을 다 알고 있다. 그 우리말로는 안팎으로 또는 뭐 속속들이 다 알고 있다. 예, 이렇게 표현을 하게 되는 거죠. 어때 이제 전치사 in에 대해서 좀 그림이 그려지셨죠? 예, 덩달아서 이제 out도 제가 조금 말씀을 드렸는데 어떻게 보면 영어의 이런 뭐 전치사나 이런 것들은 어느 정도 그림 자체는 우리말이랑 좀 통하는 부분도 있어요. 그러니까 사람이 어차피 이 세상을 인식을 할 때 완전히 다르게 인식하진 않거든요. 언어에 따라서 차이는 있겠지만 어느 정도 공통된 그림을 가지고 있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께서 이거를 잘 이용하시면 그 언어 습득을 조금 더 수월하게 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 그래서 앞으로도 이렇게 그림으로 알아보는 전치사, 접속사, 부사 예, 이런 식으로 저희가 시리즈를 만들어 보도록 하겠고, 자, 다음에 또 이제 저희가 기회가 되면은 심화편으로 뭔가 이렇게 관련된 그런 표현들을 한번 정리해보는 순서도 꼭 한번 갖도록 하겠습니다. 내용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전 지금까지 지후영어의 주주였습니다.